윤재근 회장님의 축사가 있으시겠습니다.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체육회장 윤재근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어, 이렇게 화창한 날에 어, 제삼십삼 회 어, 구리시장기 생활체육 축구대회가 어, 개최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먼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어, 항상 어, 우리 축구를 아끼고 지원해 주시는 어, 백경현 어, 구리시장님과 축구 동호인 저변 확대를 어, 위해서 어, 온 몸을 다해 힘써주시는 이재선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아, 여러분께 진심으로 어, 감사의 말씀을 아, 드립니다. 그리고 이 대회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권봉수 의장님, 아, 그리고 윤호중 국회의원님을 대신해서 어, 박석윤 우리 보좌관님께서 어, 참석해 주셨고, 또 양경애 부의장님, 그리고 신동화 운영위원장을 비롯한 시의원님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오늘은 아, 여러분들이 이제까지 보지 못했던 농수산물 축구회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처음 참석하는 만큼 환영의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앞에 오늘 수박, 과일, 뭐 바나나, 뭐 음료수 많이 있습니다. 아, 이 모든 것을 지원해 주신 아, 구리 농산물 시장 김진수 사장님과 아, 또 구리청과 이서구 회장님께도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무쪼록 오늘 대회가 한 분도 다치시는 분 없이 정말 즐겁고 행복한 그런 하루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